안녕하세요, 여러분. 어, 오늘 작동해볼 완구는 카드캡터 사쿠라에서 나온 어, 카드북과 그 다음에 개봉해볼 물건은 라이트 카드 집을 제가 개봉을 해볼 거예요. 사실 이 카드북이랑 더 다크 카드 묶음은 어, 제가 미리 뜯어봤어요. 이게 작동이 잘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미리 개봉을 했었고, 어, 오늘 촬영을 하면서 같이 요거 작동도 몇 개 해보고 그 다음에 요 카드도 한번 뜯어볼 거예요. 그래서 우선은 요 카드북과 어, 다크 카드들 묶음과 기본적으로 여기 안에 들어있었던 몇 가지 카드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여기 좀 중복으로 겹쳐진 아이들이 있어서 어, 여기 있는 애들을 한번 일단은 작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여기 보시면은 건전지를 넣는 칸이 있어요. 이렇게 열어보면 여기 이쪽을 열면은 건전지를 넣을 수 있고 여기에 off랑 달, 별 마크가 있어요. 여기를 자세히 봐주시면 달과 off 그리고 별 마크가 있는데 이건 아마 모드에 따라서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그 카드만 읽히는 작동이 하는 게 아니라 이 카드들로 그날의 운세를 점보는 아마 그런 기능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. 아마 그 모드를 바꾸는 기능인 것 같아요. 일단은 요거를 이렇게 켜볼게요. 그럼 요런 소리가 나고요. 밑에 있는 별 모양 쪽으로 가면 이런 소리가 나요. 요 가운데 off 모드로 하면 꺼져 있는 상태라서 아무, 아무 소리도 안 나고 그냥 이렇게 멈춰 있어요. 다시 이렇게 켜주고 얘를 이렇게 닫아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요거는 이렇게 책 무늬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요런 모양으로. 그 다음에 뒷면이 이렇게 마법진 모양의 사쿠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우선은 요 카드를 한번 이렇게 대볼게요.
ダークは闇を司る。ライトと対になってるの。
음, 이런 식으로 카드마다 이렇게 말을 해줘요.
タイムは時間を自由に操ることができるカード。
어, 사쿠라 목소리 너무 예쁘죠? 사실 그 진정한 덕후들은 그렇잖아요. 그 일본어를 완전하게 다 알진 못해도 얘가 어떠한 말을 하고 있는지는 그, 그 아는 거. 이렇게.
ソードは誰が使っても剣の達人になれちゃうの。
음, 이렇게 있고, 음, 이거 카드도 너무 예뻐요.
フラワはいろんな種類の花が出せるんだよ。
이렇게 카드가 약간 두툼하게 되어 있어요. 실제 신용카드 같은 그런, 그런 그 두께라고 해야 되나? 그런 두께로 되어 있고 굉장히 견고하게 되어 있어요. 아마 여기 안에 뭔가 센서 같은 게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
ウォーティーは攻撃魔法用のカードだよ。
어,
ファイアリーは炎を操ることができるの。
너무 귀엽, 귀엽게 설명해주고 있어, 사쿠라가. 어, 이렇게 겹치는 카드가 몇 장 있어요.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카드랑 섞인 거거든요. 스윗.
スイートは食べ物を何でも甘くしちゃうの。
모든 것이든 뭐 달달하게 만든다 약간 이런 뜻인 것 같은데. 어?
フロートは物を勝手に浮かせちゃうの。
어, 어, 너무 예뻐.
スルーを使うと魔力に応じた厚さの壁をすり抜けられるんだよ。
마력크, 마력크노 어쩌고 저쩌고 까지밖에 못 알아들었어.
レインは雨を操るカードなの。雨を降らして喜んじゃういたずら好きなカードさん。
이렇게.
ストームは嵐を起こすことができるカード。スノー、雪を降らすことができるんだよ。
카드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작동하는, 모든 걸 작동하는 거는 다 보여드릴 순 없을 것 같고, 이렇게 아이들 종류가 상당히 많아요. 이거 말고도 뒤에 라이트 카드가 더 있어서 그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 되면 작동할 수 있어요.
イリュージョンは人が見たいと思うものを見せるカードさんなの。
음, 이거 카드도 기억나요. 같이 그 얘가 쌍둥이처럼 나타나서 싸우는데 그 메이린이랑 같이 막 사쿠라랑 싸웠었던 그런 장면이 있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이렇게 소드, 이 카드도 중복이죠. 이것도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카드였고, 이 카드북을 구매할 때 이렇게 쉴드 이렇게 식으로 굉장히 너무 잘 있어요, 그림들이. 이렇게 너무 예쁘게 있고, 자, 그러면 한번 이제 모드를 바꿔볼게요. 어, 이런 식으로 카드 점을 보는 것 같은데?
焦った時は一旦落ち着いてじっくり考えてみよう。
뭔가 이런 식으로 카드를 대면 뭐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얘 스스로가 뭔가 어, 어?
焦った時は一旦落ち着いてじっくり考えてみよう。
어, 뭔가 이렇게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. 그러면 다시 오프 모드를 넣어놓고 이렇게 카드들은 다시, 이게 아마도 그 라이트까지 합쳐서 넣으면은 이 카드북이 딱 알맞게 꽉 찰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다시 여기 카드북에다가 이렇게 쫙, 쫙 넣어주고, 여기 이 정도 비잖아요. 그래서 요거 라이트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. 저는 그 인터넷에서 그냥 네이버에 검색해가지고 가장 저렴한 곳에서 구매를 했고요. 이렇게 여기에 들어있는 종류들이 이렇게 쫙 그림으로 나와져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. 되게 익숙한 애들이 많죠? 이런 식으로 비닐을 벗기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박스도 이 퀄리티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그냥 박스채 다 보관하고 있어요. 박스들도 다 저기 한쪽에다가 다 보관을 해놨거든요. 이렇게 여기 양 사이드로 테이프가 이렇게 붙여져 있고요. 항상 반다이에서 만들어진 작동 완구만 이렇게 리뷰를 하다가 음, 신기해요. 이런 식으로 이 카드들이 카드북에만 작동을 하는 게 아니라 요런 마법봉, 이거, 이게 꿈의 봉이죠? 아, 꿈의 봉 맞나? 별의, 별의 요술봉? 별의 요술봉이 그 사쿠라 편인가? 이번에 새로 나왔던, 이번에가 아니라 꽤 나온 지 꽤 된 그 클리어 카드, 투명한 카드 버전 있잖아요. 그 꿈, 그게 꿈의 카, 꿈의 지팡이죠. 그거랑 좀 헷갈려요, 자꾸. 아이고, 이게 너무 현생에 지쳐가지고 자꾸 다른 버전이랑 헷갈려 하네요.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잘 붙어 있어요, 카드들이. 여기 이렇게 이것도 다 포장이고 이렇게 애들이 묶어져 있어요.
보니까 제가 영상을 찍을 때마다 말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. 그때 그 겨울왕국 워터돔 만들 때도 그렇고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스스로 편집하면서 자막을 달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 아니 내가 이렇게 어? 혼자 많이 떠들었다고? 이번엔 좀 편집을 많이 활용을 해서 굳이 그 빨리 감기를 하지 않고도 좀 조절을 해가지고 찍도록 해야겠어요. 그때 그, 아니 글쎄 그 워터돔 만들기 영상이 제가 다 찍고 보니까 한 사십 몇 분, 사십 몇 분 동영상이 돼버린 거예요. 그 중간에 몇 개 만드는 과정을 생략했음에도 불구하고 하여튼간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사실 뭐 특별할 건 없어요. 그냥 아까 보여드렸었던 그 카드 모습들에서 종류만 다른 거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아요. 이거를 매일 작동을 해보면 심심할 겨를이 없겠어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라이트 카드. 근데 정말 그 카드캡터 사쿠라가 굉장히 그 클램프에서 세계관이 굉장히 많잖아요. 사실 그 모든 세계관을 이해하지는 못하고 다 챙겨보진 못했지만 그냥 너무 여시, 여자아이들의 그 추억 속에 있잖아요. Catch me, catch you 이런 노래도 이렇게 얘는 한 장만 이렇게 메인으로 포장이 되어 있네요. 음, 예쁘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사실 저는 예쁘면 다 좋아하기도 하는데 이렇게 카드캡터 체리 사쿠라만큼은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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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. 이렇게 여기 넣어줄게요. 그러면 이제 가득 차버렸어요. 진짜 무겁겠다. 오, 진짜 무거워요. <laughs> 진짜 무겁. 이렇게 해서 작동도 해보고 요 안 뜯었었던 라이트 카드까지도 개봉을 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